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주제는 어, 팔 장 제품 빅데이터 분석 운영 중에 어, 이 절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의 어, 두 번째 어, 주제입니다. 어, 이번 주제에서는 제품 자료를 운영하고 사용하는 수요 조직이 주요 분석을 직접 어, 실행하는 어, 그러한 어, 빅데이터 분석 활동인 사용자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어, 어떤 이해를 돕는 것으로 어, 이번 어, 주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어, 제품 자료를 운영하고 사용하는 수요 조직이 어, 직접 어, 진행하는 빅데이터 분석 활동을 뜻합니다. 어, 그래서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어, 도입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어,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고 말했는데 그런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어, 이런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 어떤 체계 그리고 조직들을 도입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서는 운영 조직 내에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 역할을 추가하거나 또는 뭐 소규모 독립된 어, 어떤 조직을 어, 도입할 가능, 도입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은 이러한 뭐 조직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일반적인 운영 활동에 지속적으로 이러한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 활동과 같은 어, 고급 어, 어떤 정보 처리 활동을 추가해서 지속적으로 어, 이런 기업 조직 내에 이런 활동들이 추가될 수 있도록 그런 운영과 아, 학습까지 포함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 어, 사용자가 직접 그, 어, 분석을, 어, 분석 도구를 사용해서 어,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자신의 업무에 이제 적용하는 아주 좋은 어, 그런 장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용자한테 사용자의 어떤 자세라든가 어떤 사용자가 좀 더 추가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있습니다. 즉 여기서 사용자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운영에 집-, 운영에 집중되어 있는 그러한 사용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분석을 거기에 추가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이 사용자가, 어, 추가해야 될, 사용자에게, 어, 사용자가 더 추가해야 될 어떤 기능이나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걸 살펴보면은요, 첫째, 어, 제품 개발 과정 각 단계와 단계별 연관된 기업 내 타 조직 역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자료라든가 과정 같은 거는 뭐 충분히 이해를 하고 계셨을 텐데요. 어, 거기에다가 어, 연관되어 있는 다른 조직의 것도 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건 분석을 위해서는 자기 것만 아니라 연관된 것들이 또 어, 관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제품 개발 과정과 연계된 제품 자료에 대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하고요. 물론 기존에도 이해를 하고 있었겠지, 있으셨, 있겠지만 어, 보다 이제 중점적으로 자신이 다루고 있는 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제품 자료 어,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제품 개발에 관련된 주요 가치와 그 평가 방법에 대한 이해가 또한 필요하고요. 즉, 어, 지금까지는 운영에 대해서 중심을 두었기 때문에 이런 어, 제품 자료의 주요 가치라든가 그 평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좀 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을 어, 증, 어, 증가시켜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어, 그 다음에 제품 개발 정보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사실은 이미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으셨겠, 있겠지만 어, 이거에 대한 어, 보다 추가적인, 그러니까 분석 활동을 할 정도로 더 추가적인 어떤 이해가 필요하다, 어, 이런 뜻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기존의 사용자들이 어, 분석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과 어, 그 자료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어, 추가적으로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 기술하고 어, 도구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제품 빅데이터 분석 과정이 필요하고요. 과정에 대한 이해가, 그래서 어, 그 과정에 맞추어서 어떤 도구를 사용할 수 있고 또 어, 어떤 어, 기술이 필요하다, 이런 걸 맞춰서 준비를 해놓고 어, 이제 어, 준비를 된 다음에 어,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 중에 어떤 분석이 필요한 업무가 발생하면 그 도구들을 어, 분석 방법, 과정에 맞춰서 도구와 기술들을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어, 그러한 어, 경험이 필요합니다. 어, 동시에 앞에서는 이제 그 어떤 기술이라든가 지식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동시에 이런 사용자들이 분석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가짐, 소위 마인드셋이라는 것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몇 가지 그 어, 어떤 어, 태도, 인식에 대한 전환에 필요한 점들을 살펴보면은요. 어, 첫째, 어, 미래 기술이 아닌 현재 업무 개선과 혁신 도구로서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어, 어떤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어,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보면 어, 아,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기술은 미래 기술이다. 그거는 뭐 연구소라든가 아, 또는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미 많은 부분에서 이런 현장에 이런 저, 어, 기술들이 적용되고 있고요. 어, 이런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적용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어, 이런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기술이 현재 우리가 사용해야 될 기술이다라는 그러한 아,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둘째는 제품 빅데이터 분석의 능동적인 도입, 적용, 그리고 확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우리가 운영을 잘하고 있으니까 뭐 거기에 추가해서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적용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주요 어, 운영만큼 주요 자신의 업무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이런 걸 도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또한 자료 기반 처리, 분석, 그리고 의사결정 방식을 수용하는 것이 어, 필요합니다. 즉, 어, 그냥 도, 어, 도구만 도입하고 분석 기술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결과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내린다 하는 어, 그런 자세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결과적으로 또 이런 분석에 대한 활동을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고 그 결과를 다시 받아서 어, 또 의사결정을 그렇게 하게 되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러한 어, 자료 기반이라든가 이런 객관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어, 경영 성과도 좋아지게 됩니다. 사실은 궁극적인 목적은 이제 그런 것에 있으니까요. 어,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 보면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어, 결과적으로 그 하시는 업무 자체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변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업무 고유 활동에 집중하고 관리를 위한 자료 생성 및 관리 활동은 자동화한다. 어, 이거는 뭐냐면 분석을 하다 보면 필요한 자료들을 만들기 위해서 어, 또 어떤 특별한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운영에서 하지 않았던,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뭐, 어, 일종의, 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부가적인 노력을 더 하게 됨으로써 부담이 더 커지는 그러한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어, 원하는 거는 물론 이제 로봇이라든가 생산도 자동화를 해야겠지만 이런 과정도 사람이 인력이 투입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보 시스템을 이용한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 이런 일을 할 때, 분석 활동을 할 때 그게 추가적인 인력이나 그런 게 아니라 자동화된 기존의 흐름을 잘 사용해서 잘, 어, 이렇게 조정을 하거나 변경을 해서 분석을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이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사실은, 어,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기술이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일을 하시는, 어, 운영을 하시고 바쁘고 뭐, 어, 분석을 하는데 거기다 추가해서 더, 어, 일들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런 새로 발전하고 있는 기술들을 내가 학습을 하겠다, 계속 학습해서 계속 발전하겠다 하는 그런 자세가 사실은 아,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어, 인식이라고 볼 수, 인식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어떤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기술에 대한, 어, 지속적인 학습, 의욕 이런 것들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실질적으로 기업 내에서 이러한 어, 사용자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조직들을 살펴보면은요, 어, 피엘엠 관리 조직이 굉장히 어, 그러한 대상, 그런 조직의 어, 특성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엘엠 관리 조직이라는 것은 어, 피엘엠 도입, 어, 그 다음에 교육, 그 다음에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기업 내 뭐, 어, 정보 어, 시스템 어, 관리 부서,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서가 있는데 이 부서는 아무래도 정보 시스템을 도입하고 관리하고 유지 보수하다 보니까 어, 이 어, 피엘엠이 제품 개발 정보 지원 정보 시스템이니까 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나 제품 개발 과정에 대해서 어떤 정보 시스템 관점에서 굉장히 어, 경험이 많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료를 분석하는 역할을 맡기기에도 가장 어, 어떻게 보면 어, 가까이 있는 그런 기능이 가까이 있는 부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어, 그, 어, 피엘엠 또는 뭐 제품 개발 지원 정보 시스템을 관리하는 부서의 기존 경험과 지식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정보 관리자로서 제품 개발에 필요한 개념하고 제품 개발 어, 추구 가치를 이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비오엠 구조나 어, 설계 변경과 같은 설계 자료 구조와 관리 방법을 잘 이해하고 어, 거기에 대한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제품 개발을 위한 제품 자료 처리 과정과 어, 지원 정보 시스템, 주요 응용 시스템에 대한 것도 어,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존의 어떤 경험이라든가 지식이기 때문에 어, 이런 피엘엠 관리 조직 또는 제품 개발 지원 어, 정보 시스템 관리 조직이 어, 사용자 <clears throat> 제품 빅데이터 분석 관련 어, 활동을 하는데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도입할 경우에 어떤 장점들이 있을 텐데요. 그 장점을 좀 살펴보면은 어, 첫째, 어, 제품 개발에 필요한 의사 결정을 상시 지원할 수 있는 조직이 확보가 된다. 그러니까 제품 개발을 하고 있다가 뭐 언제 어떤 어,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 요구가 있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 그럴 때 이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조직이 상시 그 안에 있다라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둘째, 어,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을 통해 어, 전략 기술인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확보할 수 있다. 그 안에 학습 조직이면서 운용 조직이면서 어, 그 운용이 그 자사, 어, 자, 자사에서 필요한 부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어떤 조직, 학습 조직이 어, 그 어, 기업 내에 있다는 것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러한 것들은 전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에서 에이아이 빅데이터는 그 경쟁사와의 차이를 굉장히 많이 한꺼번에 갑자기 벌릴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전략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꾸준히 지원하고 추진할 수 있는 조직이 어떤 기업 내에 생긴다. 아, 또는 기업 내 기존 조직에 그러한 역할들이 추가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일상 업무에 에이아이 빅데이터 그리고 아이오티 기술을 적용한 고급 자료 분석 기술 도입 확산인데요. 어, 이것들은 기존에 지금 기업들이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기존의 어, 정보, 어, 기업의 운영에 필요한 뭐 제품 개발 정보를 포함해서 많은 정보들을 어, 그냥 운용하는 어떤 그러한 어, 태도에서 벗어나서 그걸 적극적으로 에이아이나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기업의 운영 효율을 높인다든가 또는 혁신적인 어떤 제품을 만든다든가 하는 것들을 일상화하는 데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중에 이런 제품 빅데이터 분석은 상당히 고급 어, 분야이면서 동시에 아주 정보 집약, 집약적인 그러한 분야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어, 사용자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기업에 도입했을 때 어, 굉장히 큰 전략적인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 즉 기업 내부의 어떤 빅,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도입하려는 노력에 사실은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교육과 훈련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대해서는 사내 기업 내에 어떤 교육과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이때 이제 제품 빅데이터 분석 적용은 어, 그냥 뭐 기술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전사 차원의 전략적인 그런 문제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지만 일상 활동의 어떤 그 뭐 빅데이터와 에이아이와 그런 의미로서 어, 전략적인 어, 어떤 접근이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어떤 훈련은 그런 전략적인 목적에 맞도록 어떤 디지털 자료 기반의 뭐 의사결정, 운영, 어, 이런 것들이 강화돼서 결과적으로 미래에 우리가 원하는 미래지향적인 어떤 조직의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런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의 교육과 훈련은 단순히 앞에 말씀드린 도구라든가 어, 그런 기술적인 면에서 도입한다기보다는 결과적으로는 의사결정에 이런 것들을, 이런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나 에이아이 결과를 어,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 그 의심 없이, 의심 없이 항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 측면에서 어, 우리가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어, 이용해서 훈련을 하고, 특히 어, 훈련 중에는 그러한 자료들을 의사결정에 사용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태도라든가 또는 어, 거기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포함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이제 제품 빅데이터 분석의 그 도입을, 사내 도입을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기존의 어, 인력들이, 인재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기존의 일을 잘 이렇게 이해도 하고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어떤 정보기술 측면, 그 다음에 어, 제품 개발, 기존의 제품 개발, 정보기술을 이용한 제품 개발을 할 수 있는, 즉 정보기술 기반의 어떤 어, 운용, 그 다음에 의사결정, 어, 전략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 물론 이제 정보 어, 이런 분석 교육과 훈련이 바로 그런 인력을 키우기 위한 아, 그런 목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가장 중요한 기본 인력, 그런 필요한 인력을 어, 키우기 위해서 이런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어, 교육이나 훈련이 꼭 필요한 그런 요소가 됩니다. 어, 이번 주제에 대한 질문을 살펴보겠는데요. 어, 자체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 활성화되더라도 어, 외부에서 도입해야 하는 제품 빅데이터 활동을 설명하시오. 어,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계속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일반적으로 어, 기업에서 사용하는 제품 개발 지원 정보 시스템은 어, 일단 상용 시스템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상용화된 시스템, 스스로 개발해서 그걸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상용 시스템은 아무래도 그 집중화되어 있는 게 운용 중심의 시스템이 집중화되어 있고요. 또는 그 기업 상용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제작, 그, 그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의 어떤 이익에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근을 제한적으로 어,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자체적인 어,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 활성화되더라도 어, 상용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상용 시스템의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것이라든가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들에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은 어, 외부 어, 그런 그 어, 시스템을 제공하는 정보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과 협동 작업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어, 어, 이런 과정에서 주장했던 게 그런 기업들하고 어떻게 잘 어, 협동 작업을 해서 그 어, 접근 방법, 접근 어, 범위의 폭을 넓힐 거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번 주제에서는 사용자 제품 빅데이터 어, 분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됐을 경우 기존 운영을 하시던 어, 분들이 어, 이제 분석까지 하는 그러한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어, 그러한 어, 대상들의 요구한, 요구 기능, 또, 또 어떤 의지나 그런 마인드셋 문제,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한 교육이나 훈련 등에 대해서 어, 소개를 드렸습니다.